경상남도 창원시 마산합포구 가포신항도로 끝자락에 있는 가포해안변공원은 탁 트인 바다 조망과 일출을 볼 수 있어 새해가 되면 많은 해돋이 관광객들이 방문하는 곳이다. 해안을 보며 걸을 수 있는 가포해안변공원은 흙포장 산책로와 나무데크 해안 전망대 정자 등이 있어 가족이나 연인과 함께 방문하기 좋. 해안로를 따라 걷다 보면 마창대교가 한눈에 보이고 밤에는 마창대교의 멋진 야경을 즐길 수 있는 곳이다. 가포해안변공원 곳곳에 벤치와 테이블이 있어 쉬어갈 수 있고 간단한 음식 등을 먹을 수 있어 좋다. 나무데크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가포수변공원으로 길이 이어진다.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로도 유명한 곳으로 저녁에 방문한다면 스카이워크 전망대 위에서 마창대교와 멋진 야경을 꼭 봐야 한다. 쇼츠 좋았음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